다음 경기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오늘도 아마 한 12시 정도까지는 하지 않을까 예각하고 있습니다. 볼튼과의 경기입니다. 오늘 볼크 오늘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오늘 볼크 대신에 벌크 대신에 자 이건 좀그 지금 윙어들이 지 윙에 뛸수 있는 선수들이 지금 다 미드필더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없어요. 그래서 이런 교체를 해야 될것 같아요. 필립스를 원래 자리에 놓고 자 벌크는 오늘 쉬도록 하고요. 자 몬테네그로로 바꾸고 자, 필드랑 존스톤이랑. 수비도 이렇게 많이 필요 없죠. 수비는 거의 뭐 교체를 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미드필더로 바꾸도록 할게요. 미드필더로 바꾸고 반스 아 반스 써야 써야 될것 같은데 반스 한번 쓸까? 반스. 반스 한번 교체 멤버로 투입을 하도록 하고요. 만실라 저번 경기 정말 좋은 활약 해주면서 자 카누 대신에 그리고 케이힐 오늘은 또왜또 또 이렇게 바뀌는 거지 모르겠는데, 칼리스카가 지금 섀도우 스트라이커인가요? 이걸로 지금 되어 있는데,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되어 있는데, 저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센터포워드를 이렇게 두 명의 센터포워드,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하고요 만실라, 만실라나 아마 케이힐이 후반에 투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과 볼튼 원더러스의 경기입니다 오늘은 웨스트브로미치의 구장에서 홈에서 경기가 치러지고 야 관중들 진짜 많네요 오늘 또 우리 힘을 찾아주신 관중들을 생각해서라도 또 승리를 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토크시티와의 어그 승점 차이가 얼마 나지 않, 않기 때문에 아예 이제 안 나죠 점수 그 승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자 누가 먼저 무너질 것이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누가 먼저 무너지냐 자오 크로스 자 피노가 막아냅니다 잡아냈고요. 자 리버모어가 볼을 지켜내면서 자오지 어, 위험한 지역에서의 자 한번 숨을 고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너무 선수들이 밀집된 지역에서의 짧은 패스로 약간 좀 승부를 보려고 했는데 어, 너무 좁았어요. 유니폼 색깔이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보라색, 네, 보라색이 도는 게. 오, 터닝 굉장히 좋아요. 필립스. 필립스 막아냈고요. 필립스 오랜만에 또 자기의 위치 포지션 지켜. 조심해야 돼. 야, 그곳은 진짜 잘 나왔어요. 아, 이게, 진짜, 엉망진창, 지금. 자, 샤들 리가 잘 뺏어냈고요. 자, 로드리게스. 어우, 어우, 눈에 아파기 좋네요. f o it goes. 자, 지금 뭐 수비 지역에서 계속 볼을 돌리고 있는데 자, 천천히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갑자기 측면으로 자, 더로 끊어내고 다시 한번 자, 끊어냈고요. 자, 라인 하나 올리겠습니다. 라인 하나 올리고 공격이 생각대로 잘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 탈리스카에게 패스된 패스가 끊기고 자 걷어내는 오, 지금 우리편 선수끼리 이렇게 우당탕탕 할 때가 아닌데 자자들리 슈팅 이야 골 만들어냈습니다 와 샤들리가 오른발이 이렇게 좋네요 샤들리가 의외로 골이 많죠 이번 시즌에 샤들리의 골이 많아요 자, 계속해서 두 명의 선수가 골을 어, 지켜내면서 골을 계속해서 패스를 이어가면서 샤들리에게 슈팅계까지 만들어내면서요 아, 두 선수가, 아, 이 좁은 지역, 이 수비가 굉장히 촘촘하게 있었다고 볼수 있는데, 이게 이거를 뚫어내면서, 네, 슈팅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자, 선축골 또, <목소리> 선축골을 성공시킨 웨스트 <목소리> 프로 미치고. 아또 브리스톨시티에 있었, 있었던 때가 생각나네요. 그때는 항상 선취골을 넣지 못하고 항상 먼저 당했잖아요. 응. 지금은 이제 상황이 많이 바뀌어서 다행히. 아또 우리가 먼저 넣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우 좋습니다 탈리스카가 측면까지 이동을 해와서 자 측면 열어주고요 필립스 자 필립스 슈팅 이야 필립스의 페인트 박스 안까지 돌파에 들어오면서 슈팅까지 해야 성공시킵니다 야. 야 필립스도 그렇고 샤들리도 그렇고 이 측면에 있던 선수들이 오늘 샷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음. 야한번아예 이렇게 한번 접고 슈팅까지 필립스 아 진짜. 샤들리에 이게 또 패스를 받았었던 거군요. 자. 야 필립스 정말 너무 좋죠. 조금만 보강하면 중위권 이상 갈수 있을 것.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간다면 중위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부리그. 와, 이번에 패스 좋아요. 자. 저는 자, 플립스가 끊어했고 자, 리버모. 자, 이번에는 왼쪽 측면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잘 만들어내야 돼요. 자, 카라데니즈. 자, 슈팅 기회까지. 자, 슈팅을 때려봤는데, 수비가. 점수 막아섰습니다 자 공간을 좀 열고 리버모어가 슈팅 아 리버모어의 슈팅이 아쉽게 네, 많이 빗나갔어요 중거리 슈팅을 한번 시도해 봤던 웨스트브롬 위치 네, 좀 나가라고 지시도 하고 길게 그킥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리보모 붙어 줘야 되죠 아, 측면 공격을 노리고 있는 두 가지가 붙어 지고 있는데 아. <laughs> 터닝으로 크로스를 시도했는데 아무래도 성공률이 어렵죠 제대로 원하는 대로 킥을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음. 이렇게 전반전 2대0으로 앞서가면서, 웨스트니이 oh, 앞서가면서 아, 마무리 했는데요. 아, 볼튼도 뭐 그렇게 어렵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오, 청년 포스 아주 좋았습니다. 자, 볼튼의 공격 이어지고 있고 하지만 아, 이게 뭐죠? 어, 바이에호가 볼을 계속해서 테클로 잘 끊어 내야 된아우 카피노 야 카피노 선방 아, 이번에 위험했어요 진짜 아저 테클이 사실 볼을 어느 정도 좀 쳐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았네요. 어, 이거 확인해 본 바로는 46경기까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몇 번째 경기인지 한번 나중에 세보도록 할게요. 자, 걷어내는, 디아와라 자, 카라데니즈, 아. 자, 해가지. 해가지가 전방으로. 자, 카라데니즈. 아카라데니즈의드 <laughs> 호모하게 그냥 자 걷어내는 수비 자카라데니즈의 드리블로 자올 로드리게스 아쉽습니다 걷어내는 수비 다시 한번 중원지역에서 자 카라네지 드리블, 야 정말 좋았습니다. 자 탈리스카에게 오 슈팅 기회를 만들어주면서 자 탈리스카 슈팅이 아쉽게 자 성공시키지 못했지만 충분히 위협, 위협적인 네, 슈팅으로 성공을. 자요 아 자, 안전하게 키퍼에게. 골을 전달해주고 있고요 어, 리턴 패스를 받고 다시 한번 수비지역에서 골을 어, 돌리고 있고요 자, 우 갑작스럽게 저렇게 태클이 막 나오는데 잘 이용할 가치가 있어요 <laughs> 좀 좋은 위치에서 예. 아 쟤네 뭐야 얘네 진짜 <laughs> 왜 붙어있죠? 이해할 아, 수 없는 자, 리보모의 크로스로! 자, 얼리 크로스가! 자, 클립스의 헤더로 이어지진 못했지만 다시 한번 공격을... 이걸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오, 이번 뭐죠 이거? 아, 패스 아, 안 좋아. <laughs> 자, 한번 여유 부려봐도... 오! 측면에 카라데미즈 아우... 오! 잘 지켜냈고, 아 하지만 약간 피지컬에서 딸렸던 모습. 자, 측면을 계속해서 시, 측면 공격을 시도. 오, 야 카피노, 야 선방 기가 막혔습니다. 이번엔 카피노 선방이 아니었다면 아, 골, 골까지 볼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로드리게스가 크로스를 시도하고요 자 샤들리 헤더 어? 지금 약간 절뚝이는 어, 모습인데 한번 보, 보도록 할게요 누가 절뚝이었죠 방금? 아 지금 이제 교체 타이밍이 지났죠. 자아 샤들리 약간 절뚝이는데 한번 샤들리 빼고 아 샤들리 많이 허벅지를 만지고 있어요. 어 샤들리가 부상 당하면 안 되는데 자, 자 교체할게요. 샤들리. 아유. 하들리와 몬테네그로. 카라데이지 빼고 만 만실라? 만실라 여기도 가능한가? 어, 그런가 보네요. 음, 커? 야 만실라 진짜. 만실라가 왼쪽 미드필더도 살짝 볼수 있고요. 그다음에 윙해서 공격까지 이렇게 볼수 있네요. 22살의 만실라 선수. 투입하고, 네, 투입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필립스 좀 교체할게요. 필립스도. <laughs> 아요비로 가야겠는데, 아요비? 아, 카라데니지가 왼쪽을 보면 아, 카라데니지 아니구나. 아, 이렇게 그냥 가야겠다. 네, 이렇게 가야겠네. 약간 전력상으로는 좀 떨어지지만, 음, 좀 지친 선수와 또 다친 선수를 네, 빼고 이렇게 교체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아이오비, 아, 정말 그 여러 지역을 커버해 줄수 있는 선수라서 좋은 것 같아요. 잘 키우면 진짜, 아, 좋겠는데. 자, 만실라. 아 만실라 좋아 커트 좋아. 수비 지역까지. 아요비. 자 몬테네그로. 자볼 지켜주고요. 아 이탈리스타에게까지 사인이 맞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아, 잡지 못하네. 아, 마모님아맥클린 마스터리가 하시는 거, 어, 유튜브로 올라온 거, 어우, 너무 길기로. <laughs> 좀 나중에 읽을게요. 아, 유튜브 하는 거를 생방을안 안 보려고 했는데. 아, 생방을 안 보려고 했는데 안 들어올 수가 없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저, 되게 또 생방 또 이렇게 처음 오신 건가요? 예. 네. 감사합니다. 마모님. 또, 지금 시간이 또 여러분들, 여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 좀 쉬운, 보시기 편한 시간대라 생각을 해서 지금 또 이렇게 이런 시간대를 선택을 해서 어, 방송을 하고 있구요. 대기업들이 주로 활동하는 그런 시간인데, 또, 어, 거기에 대기업과의 그런, 음 아, 감사합니다. 마모님, 아. 케 k c 님 아유, 아, 홍보 감사합니다. <laughs> 홍보 감사합니다. 아, 그, 그걸 말씀 안드렸네요 우리, 그, 이제, 맥크리 TV 채널이, 어, 구독자가 100명에 이제 가까워지고 있어요. 정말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어, 이렇게 요즘, 요즘들은 이제 방송 시작, 새롭게 또 시작하고, 하고 어, 나서 한, 굉장히 빠른 상승세를 좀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구독해주신 예, 여러분들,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이제 어느새 지금 90명이거든요. 구독자분들이 이제 90명인데, 어, 이제 10분만 더 이제, 어, 들어, 이제 구독하시면은, 어, 이렇게 이제 100명이 넘게 되는 그런, 아, 100명 구독자, 100명. 이게 남들이 이제 뭐 구독자 1,000명 뭐 이렇게 하는 거 봤을 때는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막 대단하다 생각 안 했는데, 아, 정말 대단하거어요 <laughs> 100명 더 힘드네, 100명 더 힘들어요. 자, 방송을 어, 몇년 전부터 시작했는데, 자, 이게 쉽지가 않네. 이게, 이게 그냥 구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어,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순위표를 보면요. 77점으로 스포시티와 이제 동점으로, 동점을 가져가고 있는데, 골 득실차가 좀 많기 때문에 2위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아, 이게 연승을 지금 하고 있어요. 연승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승한다면, 은 연승 보너스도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쉽게 그 무승부가 한 번씩 이렇게 나면서 끊어지는 모습이 좀아쉽네요 야, 무슨, 웨스트 브로미치가 거의, 어, 미드필더 이후에 계속 뭐 장악을 했네요. 선정선수. 예, 이번엔 월간 베스트. 자, 에드워즈의 종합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에드워즈는 정말. <laughs> 예, 미안하네요, 에드워즈에게. 오, 영입제한, 퍼것은 오, 영입제한 받았어요. 바로 보내야 합니다. 자보내 선수들 자오 아주 좋은 소식 <laughs> 들어왔습니다 자오 자, 자, 카피노 선수 아 연승 기록이어 현재 컨디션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이번에 카 카피노 선수 선방이 너무나 훌륭했기 때문에 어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음. 리보모 이적설 리보모는 지금 나가면 안 되는데. 필드 어 필드에게도 임대 협, 이적 협상 임대 이적 자 임대 이적 협상이 들어왔구요 자 보내줘야죠 아 내가 보내기로 했구나 아아 아, 이건 서 지금 이적 확정됐죠 아 임대 확정됐죠 임대 아맥크님 방송은 키시면몇 시간씩 하시면 되는데 보통 어제도 그랬고 저번에도 보니까 한4 시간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임대 또 이적 그 왔네요. 협상 어 데려갔으면 좋겠는데, 19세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6 0일아어 어... 다시 어, 어. 버거스 협상 성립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 갔다 와서 좀 어느 정도 성장도 하고, 이 선수도 지금 임대, 임대를 원하네요. 여러 팀에서, 우리 팀의 선수들에 대해서 지 임대를 원하는요 자, 뭐이 종류 예산이 약간 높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이 스팀 한번 볼까요? 스팀. 보면은 66 정도의 선수예요 16세, 66. 어, 나쁘지 않죠. 오이 선수는 뭐지? 오이선수는 뭐지? 69 근데 이렇게 되면 키워야 될 선수가 너무 많아서 바로바로 쓸수 있는 그런 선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선수는 좀 아쉽지만 이정도까지 뭐이 선수도 탄생한 선수 같은데 앨리스 엘리서? 앨리, 엘리스?